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수익으로 혼쭐내드리는 돈쭐선생 이재선입니다. 자, 오늘은 휴젤 간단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휴젤은 우리 2월 12일 날 만루홈런 종목으로 소개를 해드렸었죠. 화면에 보시듯이 주식 굉장히 잘하시는 분 또 이데일리 TV에 출연을 해가지고 만루홈런 종목으로 소개를 했는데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주 훌륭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 30만 원, 2차 목표가 40만 원이라고 설정을 하신 분이 있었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 당시 휴젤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계속 올라오다가 이제 잠시 휴식을 취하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25만 원 이탈했다가 회복되는 이 구간이 아주 절호의 매수 기회다라는 얘기가 있었죠. 그렇게 여러분들께 교육을 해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서 뭐 모멘텀은 간단합니다. 보시면은 우리 이데일리 쪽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국내 보톡스 1위 미국 진출 본격화. 이 메디톡스하고 이제 보툴리눔 톡신, 이 톡신 제제 쪽으로 해서 이제 소송이 있었는데 이 부분이 이제 말끔하게 해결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한다. 그리고 올해 사상 최대 실적 경신을 노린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거의 확정적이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글로벌 시장에서 계속 미용 관련된 부분은 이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보니까 여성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남성분들까지도 굉장히 이제 관심 많은 분야가 미용 분야다라는 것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 체크하시면 되고요. 실적 뭐 좋아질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예상 실적이랑 이제 현재 실적 간단히 한번 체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소송 중에도 매년 이렇게 매출액이 2022년 2817억, 그 다음에 3197억, 그리고 3700, 거의 매년 이제 한 400억 이상씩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500억 이렇게 올라오고 작년에 또 한번 점프를 하는 모습입니다. 점점 매출액 증가폭이 커지고 있죠. 외형 성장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영업이익은 사실 따지고 보면은 이제 2년 전에 비해서 거의 2배 정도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성장성을 높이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거고, 부채 비율도 10%대밖에 안 돼요. 그렇다라는 것은 굉장히 재정적으로도 안정적이다. 유보율은 말할 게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뭐 좋다라는 거, 굉장히 탄탄한 기업이다라는 거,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뭐 거의 뭐 50% 육박할 정도죠. 작년에도 47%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뭐 뛰어난 기업이다라는 거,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팔면 파는 만큼 이제 수익으로 잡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아, 이 기업 굉장히 탄탄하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됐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25만 원 요 구간 회복된 다음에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1차 목표치 30만 원 구간 예쁘게 돌파해주는 모습입니다. 아주 좋은 모습이었죠. 그리고 나서 30만 원 돌파한 다음에 이렇게 두 번이나 여러분들 지지력 테스트까지 확실하게 받은 다음에 그 다음 움직임 어떻게 돼요? 그 다음 위쪽으로 슥 올라오죠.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3월에 그 어렵고 안 좋은 시장에도 굉장히 좋은 수급을 보입니다. 그래서 위쪽에서 계속 유지가 돼요. 계속 유지가 되면서 이 구간을 유지를 하다가 지금 최근에 지금 모두가 관세 위협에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이에 35만 원을 돌파했다라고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파 시도하고 싹 붙여놨는데 오늘 갭으로 돌파한 게 아주 좋은 이슈죠. 그래서 어제 거래대금이 조금 부족한 게 아쉽습니다 했는데 오늘까지 붙여주면서 연속적으로 올라가는 거 계속 말씀드리지만 거래대금을 이렇게 한 번에 붙여주는 것도 좋지만 연속적으로 다단계식으로 이제 계단식으로 붙여주는 것도 좋다. 그리고 이렇게 양봉을 연속적으로 나와주는 것도 그럼 분산돼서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한 번에 안 나오고 나눠서 나왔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어제 오늘 합치면은 거래대금이 그러면 좀 만족스러운 구간이 나온 거고, 그리고 어제 윗꼬리 달고 이제 매물 소화까지 한 다음에 오늘 갭으로 돌파해서 가는 것도 아주 좋은 모습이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35만 원 요 구간에서 이제 뭐 흔들기가 살짝 나오더라도 40만 원까지 가는 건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냥 지나가는 과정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런 구간을 여러분들이 잘 보신다라고 하면은 뭐 앞으로도 뭐 좋은 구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어마어마한 종목이라고 그동안도 계속 설명을 드려왔는데 이 부분도 간단히 뭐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휴젤 같은 경우 보시면은 최근에 뭐 외국인들 기관 매수세 계속 들어오는 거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도 체크를 한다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이 그래프만 봐도 아실 수 있겠죠. 외국인들 매수한 다음에 약간 조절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몇 주 안 되죠. 이거 조절하는 거. 그래서 살짝 조절하는 거고 기관은 여전히 매수하는 거. 어떻게 보면은 외국인들이 기관한테도 조금 넘겨주면서 야 이제 너네도 먹고 살아라 하고 넘겨주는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같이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수를 통해서 올라오고 있는 가장 수급이 좋은 코스닥 종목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40만 원이 말로 홈런인데 그 구간도 뭐 어렵지 않게 지나갈 것 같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제 꾸준히 좋아질 수 있는 사상 최대 실적을 계속 갱신해 나갈 기업이다라고 보면은 여러분들 좀 편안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내 시장에 이어서 해외 시장까지 넘나드는 기업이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남녀노소 구분 안 하고 남자들도 이제 보톡스나 이런 부분 관심이 많으니까 주변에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직접 병원을 한번 가보세요. 그래서 탐사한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가보시면은 어느 정도 열기가 있는지 뭐 쉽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종목들을 이제 4월 중순 정도 되면은 이렇게 뭐 휴젤처럼 종목들을 여러 종목들을 좀 올려드릴 예정이에요. 밴드에도 올려드리고 뭐 할 예정이니까, 유튜브에도 올려드리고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 쪽에 제가 많이 올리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구독 신청도 좀 하시고 좋아요라도 버튼을 눌러주시면 무료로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이렇게 눌러주신다라고 하면은 아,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구나, 그리고 종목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구나, 이런 부분을 저희가 느낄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취합해서 아, 고객분들이 좋아하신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시간을 투자하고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려야겠구나라고 생각이 들겠죠. 그러니까 구독 버튼 하나, 좋아요 버튼 하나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